경남도는 안전경남 구현을 위해 올해 재난안전 분야에 총 1조 5,726억 원을 투입합니다. 윤성혜 도민안전본부장은 주요 업무계획 브리핑에서 재난사고의 철저한 예방은 물론 위기상황 발생 시 즉각 대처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실제 잘 작동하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. 경남도는 소방과 경찰의 협업을 기반으로 한 통합 재난안전 종합 컨트롤타워를 구축 중이며, 지난해 태풍 힌남노가 상륙했을 때도 소방, 한전, 수자원공사 등 유관기관의 합동 대응을 통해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었습니다. 이러한 경남도의 재난대응기관 간 신속한 정보 공유와 협력 대응은 지난달 정부의 국가안전시스템 개편 종합대책 발표회 때도 소개되면서 재난관리의 선도적인 모델로 각광받고 있습니다. 경남도는 올해 선제적 예방, 신속한 대응, 생활 속 안전, 미래 위험 대비, 재난안전 산업 활성화 등 재난안전 관리체계 혁신 방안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도민안전 확보와 함께 지역경제 회복에도 기여한다는 계획입니다. 먼저 해일침수 및 급경사지 등 위험지역에 대한 재해 예방사업을 확대하기로 하고 전년 대비 20% 증액된 2,377억 원을 투입합니다. 올해는 창원 신촌지구, 사천 구암지구, 남해 창선지구, 하동 잔너리지구가 신규로 선정됐으며 기존 사업지와 합쳐 총 15곳에 시행할 계획입니다.